안녕하세요. 감성친구 에이트룸 세희입니다. 이번 제품은 어린이집 갈 때 꼭 필요한 준비물인 낮잠 이불이에요. 제품명은 도톰한 워싱 피그먼트 순면 누빔 낮잠 이불입니다. 제품 설명 전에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자면 낮잠 이불은 조금 일찍 준비하셔야 세탁하고 일정에 맞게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제품은 분리형 낮잠 이불이라 패드, 베개, 블랭킷 따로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 전체적인 디자인은 solid 누빈 원단을 투톤으로 배색해서 감성적이고 예쁜 디자인으로 제작했어요. 순면 백 퍼센트 소재로 보송보송하고 부드러운 감촉을 느낄 수 있고요. 세탁하실수록 더욱더 유연하고 부드러워지는 소재입니다. 동일한 순면 원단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방향으로 눕혀주시면 됩니다. 양면 동일한 누빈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안에 십이 온스 솜을 누벼서 약 이십 온스 두께로 굉장히 도톰한 낮잠 이불입니다. 마감은 지퍼로 되어 있는데 열어보면 안에 십이 온스 솜이 누벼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여기에는 추가로 낮잠 패드 솜을 넣으실 수가 있어요. 사용하시다가 얇아진 것 같다 하시면 솜을 추가로 구매하셔서 넣으실 수 있습니다. 간혹 솜까지 같이 구매하셔서 아기 침대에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제품 아래 보시면 name tag이 달려 있어서 네임펜으로 직접 아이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풀세트로 구매하시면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베개와 blanket입니다. 베개 커버도 동일한 누빈 원단으로 제작되었고요. 우리 아이들이 베기에 딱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세트로 구매하시면 솜까지 같이 증정해드립니다. blanket은 삼중 거즈 blanket인데요. 순면과 모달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라 굉장히 부드럽고 삼중지라 너무 얇지 않고 톡톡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한 낮잠 이불은 이렇게 접어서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펼쳐진 상태에서 삼 등분으로 접어주신 다음 베개와 blanket을 넣으시고 반으로 접은 후 끈이 긴 쪽을 고리에 넣어서 당기신 후 묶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로 접히기 때문에 휴대하시기에 정말 좋습니다. 소중한 우리 아기에게 단잠을 선물하세요.